독재! 바로! 독재! 바로!
당인지 아니면.
저 사람들은 왜 저러는 걸까? 아니, 똑똑한 국회의원 양반들이 저러고 있는다는 게 뭔가 이상하지 않아? 무엇을 막기 위해 저러는 걸까? 그 이유를 알고 나면 더 이상 웃을 수만은 없게 될 거야. 요새 뉴스에서 패스트트랙, 패스트트랙 하는 거 많이 들어봤지? 쉽게 말해 시급한 법안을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법안이야. 몇 년 전만 해도 국회의사당에서는 몸싸움하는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었어.
잘 싸운다, 잘 싸워.
국회가 열릴 때마다 몸싸움과 날치기 처리가 계속되자 그걸 못하게 하는 국회 선진화법이 만들어진 거지. 그중 패스트트랙은 시간 끌기를 방지하기 위한 법이야. 이천십이 년 자유한국당의 전신인 새누리당이 발의한 법이기도 하지. 이번 여야 사당 패스트트랙 합의안에 포함된 안건은 크게 네 가지야. 형사소송법 개정안, 공직선거법 개정안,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법안, 검찰청법 개정안. 지금 자유한국당이 목숨을 걸고 막으려고 하는 법안은 그중 두 가지야. 먼저 첫 번째 공수처 설치 법안부터 알아보자.
응.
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 법안, 줄여서 공수처. 우리나라 고위공직자들의 비리를 감시하고 척결하기 위한 독립수사기관이야. 우리나라 대통령부터 검찰 간부까지 약 칠천여 명이 그 대상이지. 공수처 설치가 처음 논의된 건 무려 이십삼 년 전이지만 번번이 반대에 부딪혀 흐지부지 됐었어. 그러다 최순실 국정농단 이후 권력형 비리를 막을 기관이 필요하다는 국민적 열망이 높아지면서 이번 패스트트랙에 포함된 거야.
저와 제 주변부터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될 것입니다.
어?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? 문재인 대통령 가족의 비리를 열심히 주장해온 자유한국당이 이걸 반대하는 게 이상하잖아.
이상해.
그들은 공수처를 왜 그렇게 두려워할까? 여러 가지로 추측해 볼 수 있지. 자기들이 다 잡혀갈 거라고 생각하거나, 나중에 자기네들이 권력을 잡았을 때 예전처럼 해먹을 수 없다고 생각하거나, 검찰은 아직도 자기들 편이라고 생각하거나,
우리가 남이가.
아니면 문재인 정권이 하는 건 다 나쁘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지. 다음은 선거제도 개편안. 자유한국당 사람들이 패스트트랙 법안에 결정적으로 반대하는 이유야. 여기에는 소선거구제 개편, 연동형 비례대표제, 그리고 만 십팔 세 미만 선거연령 하향 조정 등이 있어.
뭐야 그게?
어려운 단어가 자꾸자꾸 등장하지만 막상 이해하면 쉬울 거야. 우리나라는 그동안 자유한국당 계열 정당하고 민주당 계열 정당하고 오랫동안 일 대일 구도를 유지해왔어. 양당제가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의 목소리는 크게 대표되고 어떤 사람들의 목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는 그런 정치가 반복되어 왔지. 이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게 바로 선거제도 개편안이야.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. 우리 사회가 좀 더 다양성이 인정되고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며 정치에서 소외받는 사람이 없는 그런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논의라는 거. 이 좋은 걸 자유한국당이 대체 왜 반대하냐고? 만약 선거제도 개편이 이루어지면 자유한국당은 지금까지 지역주의로 쉽게 유지해왔던
나는 나라 다 팔아먹어도 새누리당이에요.
제일 야당으로서의 지위를 잃을 것으로 예상돼. 그들이 이 논의 자체를 결사적으로 반대하는 이유야. 어때? 마냥 우습게만 보였던 이 행동들, 이젠 조금 다르게 보이지 않아? 보다 공정하고 다양성을 존중하는 사회로 나가야 한다는 많은 사람들의 열망을 반대하고 있는 거지. 자신들이 세웠던 원칙마저 훼손하면서 개혁법안 상정을 반대하는 자유한국당의 모습. 저 사람들은 그런 이기적인 정치가 여전히 통한다고 생각하는 걸까?